와우, 씨. 아이, 뜰채, 씨. 오, 씨. 와, 진짜 큽니다. 와. 뭐 많이 잡았네요. 한 3, 40마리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실하고요. 자,
몇 사람이 잡은 거예요?
혼자요. 예.
혼자.
예. 여기 또 있잖아요, 안에. 안녕하세요, 타작입니다. <coughs> 오늘 3월 30일입니다. 3월 30일 오산항으로 광어 탐사 겸 도다리. 지금 이제 도다리 시즌인데 도다리 잡을 겸 광어 탐사도 좀.
입니다.
일단 목표는 일단 도다리 가자미고 대광어를 조금 한번 탐사를 해볼까 싶어서 오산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목적지는 오산항이고요.
500m 앞 망량 1 터널 진입입니다.
날씨는 오늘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비가 내리기로 돼 있는데 일단 오늘 저녁부터 아마 비가 내릴 거예요. 그래서 한 오후 2시까지만 낚시를 하고 철수할 생각입니다. 오산항에 가서 뵙겠습니다.
1km 앞 망량.
안녕하세요, 타작입니다. 오늘 오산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뭐 대상어는 도다리, 광어, 우럭, 볼락, 메인 어종은 도다리가 되겠고, 대광어도 한번 조금 노려볼까 싶습니다. 일단은 지금 아침에 나와서 우럭이랑 볼락이랑 어초를 잠깐 해보고, 그러고 광어랑 도다리를 하러 가겠습니다. 지금 오늘 바람은 서풍인데 남서풍입니다. 남서풍 아주 약하게 불고 있습니다. 약하게 불고 있고, 지금 수온은 9.9도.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는 조금 올랐네요. 그래도 아직 좀 더 올라야 될 것 같습니다. 도다리를 하면서 광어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아우, 계속 미루고 미루고 이렇게 가려고 하니까 날씨가 안 좋고, 가려고 하니까 일이 생기고 그래가지고 지금 한 3주? 3주, 4주 만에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광어를 조금 해봤는데 광어가 안 나와서 시간을 버리기가 아까워서 이제 도다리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채비는 지난번과 동일합니다. 낚싯대는 solid 타입의 문어로드, 문어대, 그리고 합사는 0.85, 그 다음에 편대채비, 그 다음에 봉돌 25호. 일단 여기 수심이 24m 거든요. 24m권 먼저 해보고 안 나오면은 조금 더 깊은 쪽으로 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제법 좀 먹을 걸 많이 잡아가야 되는데요. 아, 고기가 좀 잘 나와주기를 조금 기대해 봅니다. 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 텐션만 딱 주시고 봉돌을 바닥에 붙여놓고 텐션만 주시고 이렇게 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 흔드는 겁니다. 흔들면 편대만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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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다가 이제 주변에 이제 가자미나 이제 도다리가 있으면 딱 물겠죠. 자, 오늘 아직까지 수온이 조금 찬데 입질이 활성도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탈탈탈탈 털어주고 한 30초에서 한 1분 정도 스테이 주겠습니다. 오늘은 반응을 한번 보고. 오우, 왔습니다. 뭐 한 <laughs> 30초 했는데 왔네요. 물었네요. 자, 넣자마자 한 마리 나옵니다. 오이구, 좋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자, 첫 수 나왔습니다. 자, 오이구, 사이즈 준수하네요. 제가 한 뼘이 21cm 거든요. 어휴, 한 27, 8 되겠다. 사이즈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사이즈 좋죠.
자, 참가자미입니다. 참가자미. 여기 노란 띠가 있죠. 예, 요렇게 테두리가 있는 거는 참가자미입니다. 자, 지렁이는 저는 무조건 한 마리 낍니다. 한 마리 껴야 잘 물더라고요. 뭐 반마리씩 잘라서 껴도 되는데 저는 무조건 한 마리 낍니다. 자, 목줄은 최대한 조금 길게, 목줄을 조금 길게 줘야지 애들이 이물감도 없고 잘 뭅니다. 자, 지금 아까 탈탈탈 털고 한 30초? 30초 만에 지금 한 마리 물었거든요. 자, 오늘 본격적으로 한번 해봅시다. 아유, 최근에 가자미를 제가 본격적으로 이렇게 한 적이 별로 없어 가지고 오늘은 조금 아침에 엄한 짓 하다가 지금 시간 보내고 이제 지금도 시작하는데 한 4시간 정도만 바짝 잡고 철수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왔습니다. 오, 사이즈 좀 되나 본데? 엄청 큰 건 아닌데 쓸만한 놈입니다. 쓸만한 놈 나옵니다. 쓸만한 놈이네요. 어이구, 쓸만합니다. 야, 평균 사이즈가 이렇습니다. 지금 사이즈 좋네요. 지렁이를 싱싱한 걸 껴줘야 바로바로 봅니다. 보통 제가 하루 도다리 낚시만 한다 이러면 지렁이 3통 가지고 나오거든요. 근데 보통은 뭐 아침에 나와서 이제 점심때까지 하면 2통이면 충분합니다. 저는 좀 많이 쓰는 편이라서.
아이, 또 물고 있노. 오우, 씨, 크다 이거. 오우, 씨.
아니야?
오, 이건 사자다. 이건 사자다. 오, 이거 사자답니다. 사자. 아우, 우와, 씨. 대박 한 마리 나옵니다. 아우,
잘 지내야 돼.
사자다. 한 마리 왔다. 아, 형님 거보다 커야 되는데. <laughs> 아, 결국에 한 마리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사이즈 큽니다 이거. 그냥 던져놨는데. <laughs> 와우, 씨. 아이, 뜰차, 씨. 오, 씨. 와, 옆구리 걸렸다, 옆구리. <laughs> 오, 씨.
살려주는겨.
와, 옆구리 걸렸다, 옆구리. 와, 씨, 뭐야, 이 새끼. 그만 써, 힘 그만 써, 힘 그만 써. 오. <laughs> 옆구리 걸려놨어.
미안해.
<laughs> 교통사고다, 씨. 와, 교통사고인데 엄청 큽니다, 지금. 우와, 이거 사자다. 와, 진짜 한 마리 나왔습니다. 진짜 이거, 와, 이거 사자입니다, 사자. 와, 도다리 사자. 옆구리 <laughs> 교통사고, 씨. 와, 이거 살려야 되는데. 와, 와, 진짜 큽니다. 와,
형, 나 좀 나갔다 올게요.
왜?
아, 나 멀리 때문에 안 되겠다.
사자까지 했어. 4자까지는 지금 했고요. 5자만 나오면 되는데. 맞습니다. 와, 얘 혼자 바늘 두 개 다 물었다, 씨. <laughs> 와, 애들 얼마나 먹성이 좋으면 지금 혼자서 바늘 두 개를 다 먹었습니다, 지금. <laughs> 아, 사이즈도 좋습니다. 참가자미. 야, 욕심이. 야, 너 왜 이렇게 욕심이 많어? 사이즈도 좋은 놈이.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 아우, 동생 거 고기 아이스박스 넣어준다고 <laughs> 담궈놨는데 <laughs> 물었습니다. 아, 이것도 사이즈 좀 됩니다. 아유, 사이즈 됩니다, 이거. 오, 도다리입니다, 도다리. 아이고, 사이즈 좋습니다. 자, 또 도다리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 도다리. 와, 도다리는 다 사이즈가 좋네요, 지금 오늘. 이거는 한 30 후반, 4자까지는 안 되고. 야, 왔습니다. 어우, 이것도 사이즈 됩니다. 아까 아침에 다른 짓 안 하고, 이것도 도다리입니다. 딴 짓 안 하고 이거 했으면은 많이 잡았을 텐데 지금 아침에 내가 다른 짓을 해서. 이것도 도다리네요. 이거 오늘 도다리 많이 나오네. 야, 이것도 얘도 욕심이 많아갖고 바늘 두 개 다 먹었습니다. <laughs> 자, 도다리입니다. 울진 도다리. 와, 오늘 사이즈가 좋은데요, 굉장히. 아이 새끼, 이거 두 개 다 먹었네. 어쩔 수 없다, 난 빼자. 오늘 도다리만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왜냐면은 제가 여기 울진에 매번 오지만 참가자미 낚시를 하다 보면 10마리 중에 한 2마리 정도가 원래 도다리거든요. 문치가자미가 10마리 중에 한 3마리, 2마리, 3마리가 문치가자미인데 오늘은 10마리 중에 한 4마리, 4마리 정도? 도다리가 훨씬, 회는 도다리가 훨씬 맛있거든요. 구이는 가자미가 조금 더 나은 것 같고. 입질 왔습니다. 그냥 막 때리네요. 어휴, 맞습니다. 아, 요거는 참가자미. 그래도 참가자미라도 사이즈가 준수합니다. 어휴, 무거워요, 무거워. 애들이 살이 쪄서. 와, 평균 사이즈 다 이렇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네요, 사이즈가.
조금 탈탈탈탈 하고 오늘은 조금 기다려줘야 되네요. 아까 아침에는 넣으면 바로 물었거든요. 이제 낮 시간으로 가니까 이제 입질이 조금 아까보다는 조금 고기 활성도가 조금 아까보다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아까는 막 넣으니까 바로 물었는데 지금은 놓고 나서 탈탈탈 흔들고 기다려줘야지 무네요. 이 패턴을 좀 찾아서, 아무리 가자미라도 이 패턴이 있거든요. 이 패턴을 좀 찾아서 하시면 마리수는 합니다. 네? 어이구, 사이즈 좋습니다 이거. 야, 애들이 살이 포동포동 올랐습니다 지금. 땡글땡글해요 지금. 와, 땡글땡글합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하루 낚시하는데 편대채비는 한 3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밑걸림이 없기 때문에 3개 정도면 충분하고, 저기 뭐지? 요 바늘, 요 14호 참바늘은 한 두 묶음 정도 구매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지렁이 2통, <clears throat> 참바늘 2개, 편대는 한 3개 정도. 그리고 뽕돌은 25 뽕돌. 성대는 나도 붙는데 성대가 안 붙으려면 뽕돌을 높이 들면 안 돼. 고패질을 너무 크게 하면 성대 물어. 채비가 뜨면 성대 물어. 뽕돌은 바닥에 딱 찍어 놓고 텐션만 주고, 봐봐. 딱 찍어 놓고 요 정도 흔들고 텐션 딱 주고 가만히 잡고 있어 그냥. 지금도 원래 바닥에 지금 성대가 같이 있는데 제가 지금 봉돌을 높이 들지 않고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그냥 텐션만 주고 흔들고 있기 때문에 성대가 잘 못 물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10마리 중에 요런 식으로 낚시하면 8마리는 거의 참가자미나 도다리가 뭅니다. 낚싯대를 두 대를 하셔도 되는데 지금 부표가 있으면 걸어서 두 대를 피면 되는데 지금 흘리면서 낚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대만 갖고 합니다. 한 대만 해도 충분히 넉넉하게 먹을 만큼 실컷 잡아갑니다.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낚싯대 한 대로 집중을 해서 낚시를 하시는 게 더 아마 조과가 좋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욕심 부리신다고 두 대로 하시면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돼요. 왜냐하면 편대채비에 줄이 두 개가 내려가기 때문에 잘 엉켜요. 그렇기 때문에 한 대만 이용하셔가지고 낚시하시면은 집중해서 한 대만 가지고 하시면 충분히 많이 잡습니다. 뭐 50마리? 뭐 하루 종일 하면 100마리도 잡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까지 잡아서 좀 그렇고 한 50마리만 하면 뭐 이웃집에 좀 놔둬 먹기도 하고 하면 좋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되는 것 같습니다. 평균보다는 큽니다. 묵직하면 도다리입니다. 아, 큽니다. 커. 사이즈 됩니다. 오우, 큽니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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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오, 도다리입니다. 도다리. 역시 도다리네요. 아우, 엄청 큰 건 아니고 아까 잡은 거 한 30 후반? 어우, 도다리입니다. 뭉치가자미. 와, 사이즈 좋습니다. 야, 평균 사이즈가 이러네요. 이래. 평균 사이즈가 이렇습니다. 지금. 아이고. 아, 어우, 참가자미 사이즈 좋네요. 야, 그래, 이런 게 나와야지. 와, 이거 보세요. 어휴, 나왔다. 도다리다. 오예, 박지마, 박지마, 박지마. 우와, <laughs> 크다, 크다. 도다리, 도다리. 우와, 도다리다. 나왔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또 나왔죠? 여기는 오산항입니다. 오산항, 울진 오산항. 여기 오시면 뭐 아무 때나 담그셔도 다 잘 나옵니다. 여기는. 아이고, 와, 사이즈가 많이 좋아졌네요. 지난번보다. 냥냥. 괜히 오버했네. <laughs> 야, 그렇습니다. 뭐 기준치 미달은 안 나오네요, 오늘은. 우와, 우와, 자, 오늘 철수합니다. 오늘 뭐 대박은 아니라도 중박 이상은 했습니다. 한 4시간 정도 낚시를 하고 이제 철수를 합니다. 바람도 이제 살랑살랑 불고 춥습니다. 바람이 차네요. 오늘 저녁에 이제 비가 온다고 해서 이제 비구름 이제 몰려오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 아마 비 때문에 부는 바람일 거예요. 영덕권에 본격적인 이제 도다리 시즌이거든요. 영덕권으로 가서 도다리 마리수 한 10kg 마리수 이제 낚시를 해야 되겠죠. 오산은 제가 도다리 가자미는 사이즈 때문에 오는 겁니다. 사이즈 때문에 오고 실질적으로 마리수는 영덕권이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이즈 뭐 이제 오산을 두 번 왔으니까 이제 영덕권으로 가서 영덕권의 소식을 이제 좀 전해 드릴게요. 오늘 뭐 그래도 참가자미도 참가자미지만 <laughs> 도다리가 생각보다 문치가자미, 표준명 문치가자미입니다. 도다리가 생각보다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가자미 10마리 잡는 것보다 도다리 한 서너 마리 잡는 게 훨씬 좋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횟거리, 가자미는 구이. 오늘 4시간 낚시했는데 이 정도 족가면 넉넉하게 잡았습니다. 가자미 도다리 오실 분들은 수심은 20m에서 30m권, 평균 오늘 24m, 25m에서 많이 났거든요. 그 수심층에서 하시면은 아마 잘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24m, 25m권에서 낚시하시면 충분히 먹을 만큼 잡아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 사이즈도 뭐 준수하고요. 한 서너 시간 오전에 한 4시간 정도 낚시하시면 충분히 집에 냉장고 넣어놓고 드실 만큼 잡으실 수 있습니다. 카약 올리고 내리기도 편하고, 그리고 또 뭐 8,000원이 아깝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그게 지역에 조금이나마 <laughs> 도움이 된다면 8,000원 정도야 뭐 기꺼이 부담을 하고 편하게 쓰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저도 원래는 해변 런칭을 많이 했었는데 슬로프 여기 유료 슬로프를 써보니까 굉장히 편해요. 주차도 편하고 바로 카약 내려놓고 바로 옆에 주차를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오산항에 오면 무조건 유료 여기 마리나를 이용할 생각입니다. 좋습니다, 여기. 그리고 가을에 또 자주 오니까 앞으로는 저기 유료로 돈을 지불하고, 그리고 여기 오산항 방파제 내항 쪽에 지금 도다리 가자미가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원투 낚시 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으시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전에도 조항을 좀 물어봤는데 잘 나온다고 하시네요. 근데 도보에 오시는 분들은 오산항으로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방파제, 큰 방파제 내항 쪽으로 지금 도다리하고 가자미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잠깐만요. 살짝만. 됐어요. 제일 큰 게 어떤 거예요? 이거예요?
아니야.
와, 사이즈 좋네, 이거.
네, 응.
야, 대박입니다, 도다리.
가서.
야, 오늘 최종 조과입니다. 여기 도다리 사는 거 찌꺼리 있고요. 그리고 오늘 조간데 뭐 많이 잡았네요. 한 3, 40마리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실하고요. 자, 두 마리.
몇 사람이 잡은 거예요? 혼자.
혼자요. 예.
혼자.
예. 여기 또 있잖아요, 안에.
우와, 크네.
예, 이거는 회 떠물라고. 오늘 도다리가 잘 나오네.
어, 오늘 저도
아, 여기 또 있었네? 아이, 또 있었네요. 범진아, 아이스박스 갖고 와봐.
와, 몇 마리를 잡아서 나온 거야?
일로 갖고 와, 일로. 집에 가서 먹을 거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자.
몇 마리, 몇 마리.
응?